사람들이 종종 가정한다. 여기까지네. 합성 synthetic 합성 음식 재료가, 합성 음식 뭔지 알지? 그지? 이다, 더 해롭다라고 가정을 합니다. 자연적인 음식보다. 하지만 이것이 아니다. 사실이 아니다. 케이스 사실로 해석해야 되고. 그러니까 조미료가 좀 더 낫다 이겁니다. 쉽게 말하면 조미료가. 자, 전형적으로 이런 조미료라고 그냥 읽을게요. 조미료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좀 더 controlled, 통제된 방식으로. 자, 그리고 이런 조미료가 갖는데 좀 더 잘 정의된 구성 요소, 구성 물질 할게. 구성 물질로. 그리고 특성을 갖습니다. 허락하면서 주의 깊은 evaluation 평가를 할 수 있도록 하면서 독성분을. 이해되겠지? 그러니까 조미료가 훨씬 낫다 이거야. 알겠지? 자, 반면 자연적인 성분들, 음식이라고 할까 그냥 자연 조미료? 자연 조미료 이상하니까 자연적인 음식들이 종종 다양합니다. 어차피 마이너스잖아. Appreciably 명확하게 상당히 좀 다양하다. 특성이라든가 구성이 좀 다양합니다. 어휴, 어디까지 돼. 기온에 따라 시기, 그 해의 시기, 이런 자연에 있는 음식이 수확된 시기, 아이고 힘들어. 기온에 따라, 시기에 따라, 기후에 따라 이런 음식들이 경험했던 그런 자연에서 이렇게 커가는 그 평생 동안 있었던 경험했던 기후, 그리고 토양의 품질에 따라 병렬 의주동으로 쓴 거야. 이런 음식들이 어떻게 isolate를 뭐라고 해야 되냐? 우리말로 하면 어떻게 저장되었는가? 어떻게 고립되었나 이상하니까 어떻게 이렇게 보관됐고 이렇게 합시다. 보관됐고 저장됐는가 이렇게 합시다. 자, 이러한 variation 변화들이, 다양성들이, 그 성분이 아까 다양하다고 했잖아. 이런 것들이 만든다. 테스트하는 것. 안전 테스트하는 것을 좀 어렵게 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지? 한 사람이 확신할 수가 없다. 그 독성분에 대해서 그 최소한으로 들어있는 어떤 구성물질에, 얼마 안 되는 구성물질에, 이런 구성물질이 다르기 때문에 때때로 자, 몇몇 경우에서 어디까지야? 이런 자연적인 음식의 구성 요소가 소비가 되어져 왔습니다. 수백 년 동안 또 수천 년 동안 일으키는 것 없이 건강상의 문제를. 그러므로 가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다라고 안전하더라고. 근데 안전한 건 아니겠지. 그러니까 차라리 인공적으로 만들어낸 게 더 뭔가 이렇게 관리 감독이 잘 됐으니까 잘 정의됐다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한 사람이 여전히 돼야 한다. 좀 조심해야겠습니다. 그럼 뭐 생산 과정에서의 합성 조미료, 이런 조미료의 생산 과정에서 아까 뭐라 그랬지? 잘 정의됐다 그랬잖아. 그지? 오케이? 뭔가 관리 감독이 잘 된 거잖아. 그리고 주어가 두 개야, 그러면? 요게 주어 하나, 요게 주어 둘. 어떤 다양성, 자연 음식에서 이런 다양성, 아무튼 요 두 가지. 요거부터 할까? 관리성, 통제성, 접근성은 아니고 예측성, affordability니까 뭐 좀 쉽게 살 수 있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지. 감당할 여력. 답은 1번 아니면 3번. 이런 부분들이 뭐 했을지도 모른다. 사람들에 의해서 흔히 잡혀져 있는 어떤 가정을 어떻게 했다. 그 가정이 어떤 가정이지? 자연 음식이 좀 더 안전하다는 것을 부인 부정하더라. 부인 부정으로 하면 강화시키다가 아니라 challenge, 도전하더라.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이해되죠? 오케이.